계절의 변화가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푸르른 나무들이 알록달록한 단풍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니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지안 예쁜 옷장의 가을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코디한 남방과 또 이게 지금 위에 자켓도 골덴이고요. 그리고 밑에 바지도 코듀로이 골덴 바지입니다. 지금 그림색 남방이 가을에 또 이렇게 포인트 하나를 줄 때는 이런 그린색 컬러가 아주 매치하기가 좋고 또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 요 골덴 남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워낙 그 컬러가 이 길이감이 유행하듯이 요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은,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길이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의 포인트는 보통 청 뒷주머니에 나오는 그 포켓 모양으로 지금 스티치를 두 줄로 다 또 정확하게 또 이렇게 만들어 줬기 때문에 또 주머니 양쪽에 이 포켓이 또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라벨 하나를 이렇게 또 넣어 주었고, 또 칼라 부분에 이렇게 오픈해서 보시면 칼라 부분에 이렇게 또
이렇게 배색을 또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여기 살짝 보이는 또 이런 느낌이 세련된 느낌이 나는 그런 골덴 남방입니다.
길이감 적당하고, 요즘 이너를 두꺼운 스웨터를 입어도 괜찮을 정도로 암홀도 깊게 팠고, 그리고 소매통도 워낙 넓게 나왔기 때문에 요즘 옷들은 안에 맨투맨이나 두꺼운 스웨터를 또 활용하셔도 좋고, 그리고 요 아이들이 길이는 짧지만 요즘 그 패턴 자체가 암홀을 깊게 팠기 때문에 작은 분이 이렇게 큰 사이즈를 입어서 너무 크지 않을까 그런 염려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것보다는 어깨선에서 지금 이 암홀을 넓게 팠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도 크다는 느낌 없이 툭 떨어지고 길이감을 또 짧게 줄여놨기 때문에 남방 사이즈가 크게 지금 이 아이가 66부터 88까지 다 활용할 수 있는 남방인데 66분들이 88까지 입는 옷을 입을 때 이게 크지 않을까 염려를 하시는데, 그런 염려할 필요 없이 이 아이는 길이감 때문에 크다는 느낌이 없이 누구나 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남방입니다. 네, 이거 남방 다 이렇게 다 확인하셨죠? 그리고 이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지금 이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웬만하면 저희 유튜브에 나오는 모든 니트들은 내수 제품만을 제가 90% 이상 그 내수만 제가 고집을 하는데요. 내수 제품이 이 실 원사가 훨씬 더 고급스럽고 내수의 특징이 정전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겨울에 중국 제품들은 입고 벗을 때 이렇게 탁탁 소리 나고 정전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는데, 내수의 특징은 정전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거의 90%만 거의 내수 위주로 제가 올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니트는 지금 내수 제품으로 요 조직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갔습니다. 밑단 고무단도 워낙 예쁘게 들어갔지만 요 지금 위에 요런 조직도 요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갔고요. 여기 또 민자로 포인트 하나 요렇게 잡아준 것도 예쁘고, 요거 전체
오픈되는 조끼이면서 목선은 또 라운드로 했고요. 요게 원단이 모에 전체를 다 이 문양으로 했기 때문에 이
사진보다 오히려 받았을 때 원단 자체가 워낙 고급스럽기 때문에 받았을 때 만족도가 더 200% 되는 그런 니트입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55부터 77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또 오픈해서도 입을 수 있는 거고, 지금 사이즈는 77까지 입으시면 가능할 것 같아요. 뒷판도 앞하고 똑같이 그렇게 배색으로 들어갔고요. 제가 이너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이너도 지금 내수 제품으로 요 아이가 저희 작년에 돌돌이 니트 워낙 많이 팔았던, 그리고 구매를 워낙 많이 해주셨던 그 옷이 그 돌돌이 사이즈보다 사이즈 한 치수를 더 키워서 사이즈 여유있게 만들었고요. 실은 워낙 이거 작년에 받아보신 분들은 요거 아마 아실 거예요. 촉감도 워낙 부드럽고 입을 때 정전기 나지 않고, 요 아이 목선이 돌돌이에 작년 같은 경우는 돌돌이에 민자로 뽑았는데 올해는 여기도 지금 이 지금 목선에도 한 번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 번 더 했고요. 그리고 위에 지금 이 어깨선도 또 한 번 포인트 한 번 잡아줬고요. 그렇게 해서 밑단까지 요렇게, 작년에는 밑단까지는 돌돌이 안 했는데 지금은 밑단 돌돌이에서 요렇게 또 시보리 지금 목선도 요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처리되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요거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서 요거 같은 경우는 88까지 입으셔도 가능할 것 같아요. 대신에 66부터 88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66은 조금 루즈하게 사이즈 좀 넉넉하게 입으시는 거고, 88 입으시는 분들은 몸에 또 핏대기, 오히려 88 입으시는 분들이 박스로 입는 것보다 몸에 핏되게 입는 걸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88까지 다 가능하니까 요것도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코듀로이 또 골덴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앞에도 포켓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포켓 들어가 있고요. 뒷선에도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포켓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밴딩이지만 이 아이는 전체 밴딩이면서 사이즈별로 나오는 바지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55부터 88까지 나오니까 자기 사이즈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여유있게 입으시려면 또 뭐 한 사이즈 더 크게 입으셔도 가능합니다. 네, 요거 골덴 크림색입니다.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코디한 제품은 요거는 지금 면으로 보이는데 면이 아니고 골덴 남방입니다. 골덴에 프린트가 잔꽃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지금 크림색에 소라색으로 지금 넣었기 때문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먹색으로 지금 먹산 코디로이 굵은 코디로이로 제가 지금 코디를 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밑에 흰 바지나 청바지에 코디하셔도 좋은 그런 컬러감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남방이면서 브라우스 느낌이 나는 그런 이 좀 약간 크롭 기장으로 나온 남방입니다. 여성스러우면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바지에도 좋지만 요 아이는 스커트에 또 코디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 여성스러운 그런 남방이면서 지금 위에는 싸게 단추로 했고요. 밑에는 일반 단추로 이렇게 넣어 주었고, 지금 밑단도 이렇게 깔끔하게 바느질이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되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입을 때도 워낙 기분 좋은 그런 남방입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선에 보시면 어깨선에서 조금 더 내려와서 여기에 이렇게 샤링을 넣어준 요 스타일이 귀염귀염 하기 때문에 제가 바지에 코디했지만 요 아이는 정말 스커트에 코디를 하셔도 아주 귀염귀염 하면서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요 이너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즈가 아주 루즈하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채워서 이너로 입으셔도 좋지만 요 아이는 오픈해서 가디건으로 입으셔도 좋고요. 요 컬러감이 워낙 이렇게 화사하게 나왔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가디건 안에 받쳐서 컬러감이 살짝 요걸 보이게 입으셔도 되고요. 이 원단도 워낙 이렇게 비치는 원단 아니에요. 일부러 이렇게 색상을 여기에 나염을 이렇게 보카시로 이렇게 나염을 넣어 주었고요. 그런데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고급스럽고 여기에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수 넣은 것도 고급스러우면서 이 아이는 가디건으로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밑에 코듀로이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바지 같은 경우도 지금 후리 사이즈로 나와서 전체 밴딩이면서 요 지금 골덴은 두꺼운 골덴으로 만들어 이 골지가 그러니까 굵은 골지이기 때문에 오히려 영해 보이는 그런 바지에 또 옆에 보면은 이렇게 건빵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밑단에 이렇게 이 허벅지 선에서 이렇게 건빵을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었기 때문에 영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 코디는 가을스럽게 니트, 라운드 니트에 지금 체크 스커트를 한번 코디해 보았습니다. 요 모자 같은 경우는 요거는 베레모로 요렇게 쓰셔도 괜찮고요. 요걸 또 앞으로 요렇게 쓰셔도 이렇게 활용을 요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가을 분위기에 요렇게 모직으로 요렇게 베레모가 나왔는데 요게 컬러가 아주 예뻐서 가을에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카시 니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라운드에 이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요 아이들은 지금 네 컬러가 다 예쁘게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다음에 또 네 컬러를 다 한꺼번에 제가 사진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보카시 컬러감이 아주 오묘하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고 또 가격도 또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밑단에는 이렇게 시보리가 있어서 시보리가 이렇게 스판기가 있어서 이렇게 바지 같은데 팬츠에 또 이 코디를 해도 괜찮고 이렇게 스커트에 맞추셔도 괜찮습니다. 요 스커트 같은 경우는 앞에는 밴드로 되어 있고 뒤에가 고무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프리 사이즈로 뒤에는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지금 보면은 앞에 지금 핀턱이 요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핀턱이 지금 요렇게 네 군데로 핀턱이 되어 있고, 여기 후리를 한번 더 잡아줬고요. 지금 칼라감이라던가 스커트가 아주 가을에 또 분위기 있게 코디하기 아주 좋고, 저는 지금 보카시를 코디를 했는데 위에 크림색이나 뭐 브라운 톤 이런 단색으로 또 하셔서 니트 조끼 같은 거 활용하셔도 아주 좋은 그런 모직 스커트입니다. 핏감도 예쁘고 그리고 칼라감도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일교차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한 즐거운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